맨 처음에 여기가 헤어 전공 수업을 듣는 헤어실이고요. 여기 헤어실, 2실, 3실 있는데 다 안에는 똑같이 되어 있고 웬만한 헤어 전공 수업은 다 여기서 진행하고 있어요.
아.
메이크업실이랑 헤어실이랑 그 스킨실하고 다 세 개씩 있고요.
네. 우와.
메이크업 전공 수업 같은 경우도 다 이제 메이크업실에서 이렇게 진행이, 전공 수업은 거의 다 메이크업실에서 이루어져요.
와, 여기서 다 실습하나 보다.
네, 여기서 상으로 이제 짝꿍을 이뤄서 한 명씩 이제
아.
피부 거의 전공 수업 같은 거는 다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어요.
아, 시원해.
다 전체적인 걸 배워서. 와, 완전 실습하는 이제 2, 3학년 친구들이 여기서 근로하면서 일도 같이 하고 3, 4학년 때는 이제 디자이너로 해서 직접 이제 손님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.
우와. 음.
서경대 미용예술대학이 서울에 있는 4년제라는 좀 장점이 있고 협업 같은 게 다른 과들이랑 많이 할 수 있는데 공연예술학부랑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공연을 같이 올린다든지 그런 협업들이 되게 굉장히 많고 교수님들도 굉장히 좋으시고 시설도 아까 보셨듯이 되게 잘 되어 있고 다양한 기회들이 많아요.
아, <laughs> 네.
수업은 일단은 그 아까 보셨던 메이크업실에서 거의 다 진행이 되고요.
네.
그리고 메이크업 수업은 1학년 때 조금 기초 메이크업부터 시작해가지고 2학년, 3학년 좀 올라갈수록 심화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
아.
저도 되게 오고 싶었고 되게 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그 노력한 만큼 와서 너무 좋은 생활을 많이 했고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꼭 서경대에 들어오셔서 많은 경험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